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스로 배우는 교과 속 어휘 사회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공업과 중화학공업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책 40쪽을 펼쳐볼까요? 선생님과 함께 문제를 살펴봅시다. 1번. 다음 중 경공업과 거리가 먼 것을 찾아 동그라미 표 하세요. 여러 가지 물건의 사진이 있네요. 옷이에요. 스웨터도 있고요. 가방이 있어요. 가죽으로 만든 것 같지요? 멋진 자동차도 있고요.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곰인형도 있습니다. 이 중에서 경공업과 거리가 먼 것은, 경공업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경공업이 무엇인지 아직 머릿속에 떠오르지 않지요? 함께 공부를 마치고 나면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2번. 문장을 읽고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문장을 읽어볼게요. 철강, 배, 자동차, 기계를 만들거나 석유화학과 관련된 산업을 경공업, 중화학공업, 무엇이라고 할까요? 혹시 모르는 낱말이 있을까요? 철강은 철을 이용해서 아파트의 뼈대, 철근이라고 하죠. 자동차, 배 이런 것처럼 철을 이용해서 어떤 물건을 만드는 것을 말해요. 석유화학은 자동차 기름 알지요? 그 기름이 석유입니다. 석유로 만드는 화학이에요. 이런 것들을 경공업 또는 중화학공업 무엇이라고 할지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공업이란 옷이나 신발처럼 가벼운 물건을 만드는 산업이에요. 중화학공업은 철강, 배, 자동차, 기계를 만들거나 석유화학 같은 산업을 말해요. 경공업의 경은 가볍다 라는 뜻이고요. 중화학공업의 중은 무겁다 라는 뜻이에요. 이해가 되나요? 여러분에게 더 이해가 쉬운 언어로 다시 한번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진을 한번 같이 볼까요? 이곳은 무엇을 하는 곳일까요? 네, 맞아요. 여러 가지 물건을 만드는 공장입니다. 공장에서는 기계와 사람의 힘을 사용해서 많은 물건을 한꺼번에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사람들에게 필요한 서비스나 물건을 만드는 일을 산업이라고 합니다. 따라 읽어볼까요? 산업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기계와 사람의 힘을 사용해서 많은 물건을 한꺼번에 만들고 또 이렇게 공장에서 물건을 만드는 산업을 특별히 뭐라고 할까요? 공장에서 만드는 산업, 공업이라고 합니다. 들어본 적이 있나요? 경공업은 무엇일까요? 아까 배운 공업인데 가벼울 경자를 사용해서 경공업, 가벼운 물건을 만드는 산업을 경공업이라고 합니다. 옷, 구두, 가구, 장난감처럼 비교적 가볍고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물건을 주로 만들어요. 경공업은 작은 공장에서도 만들 수 있고요. 만드는 과정이 간단해서 쉽게 시작할 수 있어요. 한국에서도 한국 전쟁이 끝난 다음에 1960년대에 옷이나 신발을 만드는 경공업이 발달했어요. 옷을 만들고 장난감도 만들어서 다른 나라에 수출했던 거죠. 중화학공업은 무엇일까요? 중은 무겁다는 말이에요. 중화학공업은 무겁고 복잡한 물건을 만들거나 화학물질로 새로운 것을 만드는 산업입니다. 중공업이라는 말과 화학공업이라는 말이 합쳐진 말이에요. 중공업은 기계, 장비, 자동차, 배처럼 무겁고 복잡한 물건들을 만드는 것을 말해요. 화학공업은 앞서서 설명했듯이 석유나 여러 가지 물질을 섞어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에요.
주로 철강, 배, 자동차, 석유화학같이 나라의 기둥이 되는 그런 산업들이 주로 중화학공업에 있습니다. 당연히 큰 공장에서 복잡한 기계를 사용해야겠죠. 중화학공업은 대한민국에서 1970년대, 80년대에 많이 발달했어요. 나라 경제를 발전시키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답니다. 그래서 나라에서도 중화학공업을 잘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이제 다시 문제를 풀어볼까요? 다음 중 경공업과 거리가 먼 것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경공업이니까 옷, 가구, 구두, 가방, 장난감처럼 가벼운 것을 찾으면 되겠죠? 그렇다면 거리가 먼 무거운 제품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자동차입니다. 자동차는 철강을 이용하는 중화학공업 제품이에요. 여러분도 정답을 잘 알게 되었나요? 다음 문장을 한번 살펴봅시다. 철강, 배, 자동차, 기계를 만들거나 석유화학과 관련된 산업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중화공업이라고 합니다. 무거운 중공업과 석유화학의 화학을 합친 중화학공업 잊지 않았겠죠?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경공업과 중화공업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많은 물건들이 있지요? 여러분이 볼 수 있는 물건 중에서 어떤 물건은 경공업을 이용해서 만들어졌고 어떤 물건은 중화공업을 이용해서 만들어졌을 거예요. 어떤 것이 경공업을 이용한 물건이고 어떤 것이 중화공업을 이용한 물건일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도 선생님과 함께 더 재미난 수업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배우는 친구들을 칭찬합니다. 안녕.